자, 이제 6절, 로마서 2장 6절, 로마서 2장, 가만있어 봐. 로마서 2장이잖아, 지금. 2장. 6절부터 해야 되겠네요. 예. <clears throat> 가만있어 봐. 2장 6절까지, 아니, 5절까지 했어요. 5절까지 했고, 일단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기름을 붓는 거예요. 도킹을 하는 거예요. 도킹을 해서 기름 주유가 시작되는 거고, 그러면 안에서는 물샘이 보좌층이 윗물 궁창이 창조가 돼요. 윗물 궁창이 나와서, 윗물 궁창이 나와서 또 그게 생명강물을 이루고, 또 우리의 입으로부터 관계수로 되어지는, 성령이 관계수로 되어지는, 계시록 22장 1절에서 2절에 그 상태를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그게 되어져야 돼요. 그게 인자하심이 아님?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진노의 날이, 그러니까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 그게 어떤 거냐면은 사람 생각 가지고 66권을 누리는 거예요. 사람 생각이 십자가에서, 자, 원죄에 대해서는 예수가 다 묶어 죽은 건 맞아요. 원죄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 그 많은 사람들한테 생명나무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줬다고요. 그게 바로 우편 강도한테 낙원을 허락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범죄 이전으로 돌리는 사건이 예수의 십자가 죽음 사건이에요. 근데 예수는 머리, 또는 예수는 처음 하늘, 또 우리는 처음 땅, 각자 각자의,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또 몸, 이렇게 해서 서로 죽음이 된 거라고, 십자가에서. 그래서 서로 죽음이 되니까 부활로 나온 그리스도 머리가 우리 시체도 새롭게 창조해요. 상태적으로 죽은 그 죽음, 완전 사망한 거지. 어떻게 보면 그 선악과를 먹었던 옛뱀에 대해서는, 그래서 하늘에서 번개같이 사탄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 얘기까지도 한단 말이에요. 예수의 죽음과 함께 여러분들이라는 그 옛나도 죽은 거예요. 원죄가 있던 옛나는 완전히 죽은 거예요. 죽은 거예요. 그래서 죄의 문제는 해결이 되었는데, 악의 문제가 남기는 했어. 악의 문제는 그리스도가 찾아오면 돼요. 그리스도가 와줘야 돼. 세계 기독교회가 아직도 이미와 아직이라는 틀로 있기 때문에 아직도 뭔가를 예수를 기다리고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그랬는데 다 잘못된 거예요. 이미 와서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흐르고 있어야 돼. 왜 하나님은 변함없이 영이신이에요. 진리라고, 진리. 진리라고. 무슨 구름 타고 오는 예수라든지 뭐 그런 예수는 다 버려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구름도 66권 <clears throat> 모든 활자들을 얘기해요. 66권을 말한다고. 백마도 원뜻으로 낭독되어진 깨끗한 원뜻으로 낭독되어진 66권을 백마라 그러는 거라고. 그 원뜻을 얘기해 줘야지. 그러니까 원뜻을 얘기해 주는 게 저들한테 제일 많은 거라고. 자, 그래서 6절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그랬을 때 보응이라는 말이 아포도세이예요. 아포디도데미. 그냥 선명하게 넘겨준다 그런 말이야. 근데 어떻게 넘겨주느냐? 그의 그 일들로, 그의 그 일들을 따라서 넘겨주겠다 그런 말이에요. 그의 그 일들이 어떤 것이냐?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절대 선의 상태이면은 그리스도의 입으로 얘기를 했겠지. 그렇지만 사람 생각으로서 하나님을 대상으로 알고 사람 생각이 살아있으면 하나님은 무조건 대상이야. 그러면 그리스도와 한 몸, 한 떡, 한 영이 되지가 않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뭐냐면 그러니까 사람 생각이 살아있다면 어떤 걸 하게 되느냐? 그의 그 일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사람 생각의 일이라고. 사람 생각의 일을 따라서 완전히 넘겨주겠다. 사람 생각의 일을 따라서 갚아줄 거다. 뭐 이렇게 보응하시되 뭐 이렇게 나왔는데 갚아줄 거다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행위책으로 하는 이들은 무슨 성화의 과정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아직 하고 있고 아직도 믿고 소망하는 가운데 있다면 그의 그 일, 그러니까 그의 그 행위들이 되는 건데 그걸 따라서 갚아줄 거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뭐로 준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없으면 사람들의 행위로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어해. 그거 전부 다 행위책이에요. 행위책은 이 66권을 행위책으로 누리면 66권이 게헨나가 된다고. 그 불에 또 그 불에 그 호수가 돼버려요. 꺼지지 않는 불이 돼버린다고. 꺼지지 않는 불이. 마치 만약에 율법으로 하는 이들은 율법을 다 지켜야 돼. 하나도 빠짐없이. 그래도 합격을 안 줘. 왜 합격을 안 주냐? 여호와가 아브라함한테 자기 자신을 번제할 어린 양임을 여호와 이레, 그러니까 창세기 22장에서 보여줬단 말이에요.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행위책이 종결이 되려면은 예수와 함께 묶여져서 서로 죽음이 돼서 쌍소멸, 천지소멸이 일어나야 된다고. 그래야지 새하늘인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우리가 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으로 나와야 된다고. 새하늘과 새 땅은 그 존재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 도성 신부가 된 것이기도 해요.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행위책으로 받으면은 전부 다 그 불의 그 못으로 받는 거예요. 예수가 불을 던졌을 때 사복음서가 불이기도 한 건데 그걸 던졌을 때 사복음서라는 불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불 안에서 옛 나가 완전 소멸되어져야 되고 옛사람이라는 그 사람 생각도 완전 사망되어져야 그리스도라는 새 하늘이 머리를 두고 우리는 새 땅이 되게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계시록 21장에서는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이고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예수와 처음 하늘인 예수와 처음 땅인 나는 묶여져 죽었어. 소멸돼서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라는 베레시트지, 그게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세례, 죽음, 부활, 승천, 재림이 전부 다 완성적으로 돼 있고 지금 현존하는 그리스도들로 살아가야 이게 맞는단 말이에요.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지금 세계 기독교회를 비롯해서 뭐 교황청이니 무슨 불교니 전부 다 대상으로 하는 하나님이야. 대상으로 하는 하나님. 대상이라고요. 대상. 그게 아니라 우리한테는 그리스도가 찾아와 준 하나님. 그게 그리스도라고요. 그리스도. 그거는 아버지가 되고 나는 아들이 되고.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 된 우리로부터 나가는 그 말이 성령인 거예요. 왜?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7절. 참고 선을 행하여 그랬는데 참고라는 말이 휘포모네로 돼 있어요. 휘포모네는 아래에 산다, 아래에 머문다, 아래에 남았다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윗머리이고 나는 그러니까 머리와 몸이 연결이 돼 있잖아요. 목으로. 그 목이 십자가이기도 한 건데, 그 죽음 사랑이기도 한 건데, 그리스도가 머리고 우리는 몸으로 연결된 상태를 휘포모네라 그랬는데, 이건 참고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머리여서 그 밑에 매달려서 내가 사는 거를 갖다가 휘포모네라 그러고, 이거를 대부분이 인내라고 번역을 했어요. 인내. 그렇지만 그리스도는 머리이고 나는 그 머리와 한 몸 된 상태를 휘포모네라고 얘기한다고. 그게 참고라고 번역을 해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선을 행하여 그랬는데 여기서는 자, 에르구 아가두니까 절대선이에요. 절대 선의 일이에요. 절대선의 일. 그럼 절대선의 일이 뭐냐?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나는 그 한 몸, 그 주합한 자는 한 영이 됐어. 그 다음에 한 몸이 됐어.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됐을 때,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됐을 때 그 한 몸 된 우리로부터 우리가 꼭두각시이기도 한 건데 우리로부터 나가는 말씀을 절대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선은 그래서 그리스도가 찾아와 주어야, 그리고 그 물샘과 생명강물 또는 그 도킹을 해서 기름 부음이 항상 되고 있어야 그걸 절대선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된 상태들, 그래서 진리의 말씀이 생명수 강물, 깨끗한 수정같이 맑고 원뜻이죠. 수정같이 맑은 생명강물이 우리 입으로부터 저들한테 수정같이 그 맑은 사랑강물이 저들 내부에 그 관계수로 되어져야 그게 바로 또 영광이야. 영광이 나타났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쪽으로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영광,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됨의 상태에서 저들한테 말씀을 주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그렇게 돼서 그러면 그걸 저들도 우리가 이웃사랑, 내리사랑으로 했더니 저들도 그리스도들로 나와. 그걸 영광이 나타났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머리 하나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전부 다 그리스도의 지체들, 그리스도들이 되잖아요. 그리스도들이 돼버린다고. 이렇게 되어짐의 상태를 영광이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그 다음에 티메가 나오는데 티맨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존귀, 가치예요. 가치. 존귀, 가치.
그리스도가 너 나야 불러준 거. 그리스도가 우리한테 죽음 사랑, 말씀 사랑, 마음 사랑으로 와서 길 진리 생명 또는 죽음 사랑, 말씀 사랑, 마음 사랑으로 와서 죽은 너, 십자가에서 너 나와 함께 죽었지. 그 죽은 너가 죽은 너, 예수와 함께 죽은 너, 그게 바로 산 나, 그리스도야, 이렇게 불러줘야 돼요. 너 나야라고 불러줘야 돼. 그게 바로 존귀예요, 존귀. 그게 가치야, 가치. 우리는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카이, 그 다음에 이제 아프다르시안 이렇게 돼 있어요. 썩지 아니함, 썩지 아니함. <clears throat> 썩지 아니함을 재테오한다고 열심히 찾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사람 생각을 가진 상태로 찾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너 나야 해줬고 기름 부음과 물샘이 되기 때문에 그게 우리의 입으로부터 나와야 그게 썩지 않는 영원한 말씀 사랑이 된 거라고. 그래서 썩지 아니함을 찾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또 혈육으로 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말하면 창세기 2장이나 3장 쪽으로 하지 않는다. 창세기 1장에 첼렘 아담. 그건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바로, 바로 첼렘 아담이에요. 그게 새 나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체다라고 얘기를 해주니까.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여기서 찾는다고 얘기하고 있는 건데, 제테오이 어떻게 보면 열심히 찾기는 했는데 감추인 것을 찾기도 하는 거예요, 이거. 왜 그리스도는 비밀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그리스도를 새롭게 태어난 내가 찾는 거예요. 옛날로서는 도무지 찾을 수도 없어요. 옛날을 죽이고 오는 게 그리스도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 휘포모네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상태의 그 절대 선한 일, 그거는 그리스도들이 되어져서 오직 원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기름 부음과 물샘과 생명강물을 넘겨주고 우리를 보좌층으로 삼는 거예요. 그럼 우편엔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걸 영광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가치, 성경이 말하는 가치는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너 나야 존귀케 해준 거예요. 그런 거라고. 근데 이런 자, 이렇게 그 어떤 지금 내가 말했던 휘포모네 또는 에르구 아가두, 그 다음에 독산, 영광, 존귀, 가치, 썩지 아니함, 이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ζωὴν αἰώνιον, 영생으로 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스도가 영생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면 우리는 영생 아들이 되는 거라고. 그러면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저들은 그냥 죄 가운데 죽어가요. 그래서 겸이가 말한 이 복음을 들어야 돼. 이 복음을 들어야 돼요. 8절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여기서 당을 지은 게 서로 죽음과 서로 사랑이 없어. 죽음 사랑, 말씀 사랑, 마음 사랑이 됨이 없이 사람 생각 가지고 66권, 사람 생각이라는 육을 가지고 66권을 누려. 그게 바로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 666이에요. 그게. 그럼 세계 기독교회는 어느 쪽에 있느냐? 666쪽에 있다고. 666은 사람 생각이에요. 사람 생각이 머리가 돼서 있는 거예요. 그럼 세계 기독교회는 세계 기독교회는 그리스도가 없어요. 왜냐면 아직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온 적이 없잖아. 근데 겸이한테는 왔다고. 사람 생각을 완전 사망케 해서 그리스도가 와서 머리를 두고 너 나야 불러준 거니까. 그러면 지금 세계 기독교회나 모든 종교는 누구 생각이 머리다? 사람 생각이 하나님인 거예요, 저들은. 그래서 그 사람 생각을 666, 계시록 13장 18절에 그걸 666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당을 지어요. 당을 지어. 그럼 세계 기독교에 당을 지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 그리스도를 따르지 아니하고, 따를 수가 없지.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적이 없으니까 세계 기독교에는. 그다음에 불의를 따르는 자. 불의가 뭐예요? 예수와 함께 원죄가 퉁쳐지고, 그 다음에 악의 문제, 사람 생각이라는 문제가 그것조차도 다 죽었어야 된다고. 완전 사망했어야 돼요. 완전 사망했어야 되는 거라고. 그래서 불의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그런 말이에요. 진노와 분노도 66권이라고. 66권, 저들이 66권 가지고 뭘 하더라도 불못이 된다니까. 꺼지지 않는 불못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예수와 함께 죽으면 그거는 꺼져. 그래서 심판에서 우리는 생명 영생으로 옮겨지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세계 기독교회는 진노와 분노 아래에 있다고 지금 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당만 지은 거예요. 당만 지은 거예요. 여기서 분노는 뭐냐면 뒤모스라는 말인데 뒤오, 희생하다 또는 제사하다 그런 말이라고. 불이 들어가요. 불도 들어가는 거예요. 번제하다 뭐 이런 개념도 있단 말이에요. 계속 세계 기독교는 예수라는 이름 팔아먹고 반복 제사 하는 거예요. 반복 제사, 반복 회개. 구약에 짐승 하는 게 맨날 반복 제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 사랑 단번에로 우리한테 찾아왔는데. 그러니까 저들은 계속 그 디모스, 분노라고 얘기한 성경책을 불로 받아요. 불로 받았으면은 그 불에 타서 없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니까. 그럼 사복음서 듣고 누구 생각이 다 불타져서 그 체질이, 여러분들의 체질이 불타서 없어져야 된다니까. 사람 생각이라는 그게.
그러면 당을 지어서 세계 기독교화 시켜서 제일 큰 종교를 만들고 이런 게 전부 다 뭐예요? 진노하고 그 분노 아래에 있는 거예요. 심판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심판 안에서. 심판 안에서 살아. 우리는 영생 안에서 살아가는 거고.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clears throat> 짧게 짧게 좀 날씨도 덥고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뭐. 자, 여기까지 8절까지 할게요. 자, 사랑해.